날이 밝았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이제?
이제 강릉으로 가죠. 속초에서.
속초에서 강릉으로 가는데 중간에 어디로 가죠?
어제 먹었던 거 먹으러. 그 동해막국수 본점이요.
그렇구나. 어제는 배가 안 고픈 상태에서 먹었기 때문에 세 그릇만 먹고 오늘은 네 그릇 먹고 모자라면은 살이 시키고 갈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순두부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순두부의 이름은
뭐예요?
모르겠어요. 해물탕 순두부? 엄마가 먼저 찾으러 갔어.
근데 아까 강릉 먹을랬는데 강릉을 먹는 게 아니고 아 그거 먹을랬는데 문을 닫아서.
동해 막국수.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어제 먹었던 거. 그래서 그건 내일 올라갈 때 또 먹을 거고요. 오늘은 해물 순두부? 그거 먹으러 가요.
해물 순두부 짬뽕. 치즈 순두부. 짬뽕 순두부.
아, 짬뽕 순두부.
근데 치즈 들어가 있는 거.
아니 근데 치즈가 들어가야 돼요.
겁나 맛있는 거.
물론 어른들은 치즈 들어간 거 안 먹을 겁니다. 애기들은 치즈 들어간 거 먹고.
응애.
여기 있네. 사람들이 되게 많아.
왜?
여기도 줄 서서 먹는 맛. 어씨 뭐야, 자리 생겼어. 아, 근데 이 남의 가게 앞이라서 여기 되면 안 될 것 같아. 자, 가게 이름은 최일순 짬뽕 순두부래.
콩 보여?
콩을 여기 갈아가지고 여기에 가마솥에 끓여가지고 박박 긁어서 너도 먹고 나도 먹고 배부르면 한숨 자고. 드디어 이제 줄이 다 끝나간다. 아, 아까 줄 엄청 길었는데. 하나 초당 하나 치즈 콩 두 개. 모두부도 하나 있네. 엄마는.
내가 하자 그랬어.
모두부 먹고 싶어?
응, 두부 좋아.
배고픈 사람.
나 그래서 공기밥 두 개 시켰어.
공기밥 두 개 시켰다고?
내 거야.
맛있어? 아니죠? 쉬지 않아?
근데 좀 차가워.
매운.
되지. 원래 근데 맨 처음에 야채를 먹어야 되는데. 아빠 야채. 짠, 이거는 치즈 순두부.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치즈 순두부. 그리고 엄마는
모두부 아직 안 나왔네? 잠깐만.
아빠는 하얀 순두부.
초당 순두부.
이게 제일 맛있겠다.
이제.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봐. 매우면 아빠 거 좀 섞어줄게.
물건도 맵긴 매운데 먹을만한 매움이야.
그래? 다미도 먹어봤어?
치즈를 섞지 말고 살짝 떠먹어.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님? 딱 치즈 냄새가 나. 치즈네. 다 치즈야.
아, 짠하다.
아, 아빠도 먹어볼까? 모두부도 나왔고요. 모두부 한번 먹어봐요.
먹어볼게.
한 조각 먹어봐. 먹어도 돼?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그냥 근데 따뜻해.
<laughs> 고소해? 그래? 그냥 두 군데 따뜻한 맛.
자기야.
<laughs>
고소하잖아. 손두부라서.
네 명이서 먹을 밥그릇입니다.
엄청 많이 먹어.
밥 5개, 모두부 한 판, 두부 요리 4개. 오늘 MVP는 엄마.
난 내 거.
이제 나와볼까? 성교장 옥시부인전이랑 정년이를 찍은 곳이라고 하네요. 와, 운치 있다, 운치 있어. 어? 언년이 아니야, 이건?
어긋난 여자. 언년이 뭐야?
언년이 도망친 노예.
언년이가 뭔데? <laughs> 뭐야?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하는데. 그 드라마 모르지?
얼마나 좋아? 이게 뭐야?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얼마나 좋아!
그 맞아?
그런 드라마가 있어. 부자들만 살 것 같은. 여기는 활래정이랍니다. 활래정. 네. 여기서 많은 풍류가 시인 묵객들이 머물면서 문화와 예술의 향기를 피우, 이 좋게 포장해놨지만 아빠 말이 맞아.
어.
여기서 이제 나쁜 어른들이 저기 술집 기생들 불러가지고 음주 가무도 하고 그래 영감을 그런 데서 받거든 이제.
나는 어찌 모르고.
원래 시인 그 예술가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아.
나는 어찌 모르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영감을 받는 거지.
어? 하다 갔어.
술 먹다가 이제 쓰고 이 느낌이야 할 때 이제 딱 뭔가 이게 시상이 떠오르는 거야.
노래도 나오고.
성교장 투어는 마쳤고요.
<laughs> 뭐 했는데?
저희가 기대했던 김태리 씨는 오늘은 없었습니다.
김대리신?
김태리 씨. 그리고 그 사람 이름 뭐더라?
당연히 없지.
고스락이.
옥시 부인전 나온 사람?
임지연.
임지연?
어.
그분도 없었어요. 혹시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고스락이 씨.
여기 엄청 커요. 그 조선박 제일 큰 저택이래요. 조선시대.
자, 이제 호텔 도착했고요. 이 라카이 신가 라카이 뭐시기?
라카이.
라카이.
사무이.
라카이 사무이라는 곳이래요.
사무라이.
라카이 사무라이예요, 사무이야.
밥 먹기 싫으면 사무라이.
<laughs> 지금 도착했고요. 이렇게 생겼네.
왜 닭강정 안 내려? 닭강정 차에서 먹을 거야?
엄마 2시 반부터 체크인 시작이래서 10분 동안 기다리는 중이에요.
어. 뭐지?
근데 지금은 2시 20분, 10분 기다리면 되는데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그쵸, 이해담 씨?
11시까지.
우리 것만 잔뜩이다, 진짜로. 따다다다따 따다다다다따라 땀땀땀땀따. 어머나, 와, 진짜 레몬 냄새가 나네요.
어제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니야, 좋아. 침대 넓네.
아, 그러네.
오, 냄새 좋아요.
좋아요?
향수 냄새 나네.
어우, 침대 크다잉.
침대 크면 합격이지 뭐.
침대 크면은 좋아요.
어제 너무 행복하게 잤어, 나. 똑신똑신하고 이불 좋고 거울 있고 TV 옛날 거가 생겼긴 한데.
아빠 TV 여기도 스마트 TV 돼?
나쁘지 않네요.
하는 거야, 자, 엄마가 준비 시작하면.
자, 준비, 시작!
우리는 오늘 감자바운드 왔습니다. 감자바운드는 칼국수, 옹심이 가는 곳.
아빠 거야. 먹어봐.
예, 나는 뭐 시켰는데? 예담이는?
짝칼국수 사자. 우리는 옹심이.
다미도?
하얀 거. 응. 이건 정갈국수.
아, 그래? 아빠 거야? 왜 아빠 거야 먹어?
하나.
난 예담이 건 줄 알고 그렇게. 도둑이신가요? 어이가 없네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자전?
하나 뺏어 먹어.
알겠어요. 홍심이 일단 먹어보고 모자란 뺏어 먹을게요. 자, 잘 먹겠습니다.
아빠가, 여러분, 엄마 아빠가요, 둘이서만 편의점을 간다고 저희를 차에 방치해놓고선 어디론가 떠났습니다. 먹방을 해보도록 하죠. 저희 엄청 많이 샀어요.
옆에도 있어.
감자바오, 감자 송편이란 걸 샀고 얘는 무슨 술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술입니다.
있고. 저희는 지금 옹심이를 먹었는데 거기서 사탕을 주셔가지고 그것도 먹고 있어요. 맞나요?
맞나 맞나.
약과도 샀어요. 우리 아빠가 좋아해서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끊어야 돼.
대박. 응.